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몰래 컨텐츠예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몰래 하는 거라.
잠시만요. 반지를 끼고 있는데 좀 불편해서 빼고 있어요. 그 분홍 색깔 내가 넣은 거다.
아, 어떻게 넣었대?
플레이콘 알지?
응.
그거 넣은 거야, 작게 해서.
차랑차랑.
저희가 아직 안 자서 부모님도 아직 안 자나 봐요.
그니까요.
후덜덜. 쿠키, 쿠키 나와 있어. 쿠키 한번 보여줄까? 쿠키가 나왔는데.
슬라임 방송에 쿠키가 왜 나와?
쿠키, 우리 쿠키가 나왔는데. 지금 여러분, 동생이 밥 먹으러 간 관계로 이 치젤모는 기다려야 돼요. 저 혼자 썰을 풀어볼까요? 아, 장난이에요. <laughs> 완부터 대박, 대박 신기해. 여러분은 저 백 명 되면은 필통 공개하는 거 보셨잖아요. 근데 진짜 필통이 겁나 더러워요. 어, 어떡하지? <clears throat> 느낌 좋다. 역시 아트박스 슬라임. 잠시만, 불안한데. 잠깐만, 어떡해. 잠시만요. 갑니다. 오, 오, 거품이 했어요. 대박.
아까 전에 제 동생을 재하라고 부른 거는 왜 벌, 별명이라서 그게 엄마 아빠도 입에 착 붙어갖고 지금 그것만 말하고 다녀요. 그래서 별명입니다. 본명이 아니라 진짜 별명이에요. 본명 맞죠? 아니에요. 별명입니다. 외롭네요. 요즘에 너무 학교 가기 싫어요. 왠 줄 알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진짜 수학이 너무 싫어요. 이 학기 또 들어가면 진분수 더하기 이런 거 나오는데, 진분수 더하기 대분수 같은 거 나오는데 바다올림 있는 거, 바다올림 없는 거 그런 거 나오는데 겁내 싫어요. 지금 제 나이가 <clears throat> 아, 제 나이는 다음에 공개할게요. 땡, 땡, 땡 학년, 땡, 땡 학년이고요. 땡땡 학년이고요. 사실은 진분수 더하기 이런 게 아니라 더 어려운 거 나와요. 진짜 싫어요. 진짜 너무 싫어요, 수학. 단원 평가도 겁내 많이 해야 돼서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공부 같은 거 있잖아요. 집에서 하는 거. 그런 거에서는 진짜 말도 마요. 예습이나 하고 있어요. 이 학기 거. 진짜. 아, 너무 짜증나요.
동생도 아직 안 자나 봐요. 와, 놀래라. 진짜 놀랐어요.
제가 방금 밥 먹고 와서
아...
잠시 슬라임 교체 좀 할게요. 오메.
<laughs>
어떻게? 오.
잘. 야, 그거 길쭉하게 뽑아갖고 넣어야 돼. 잠시만요.
넣기가 좀 심상치가 않아. 이거 좀 어떻게 좀 해봐.
<laughs> 뭔 소리지?
아니, 부모님 자고 있는데 그렇게 다 때려 던지면.
난 약간 깨다고 있잖아.
에?
우리 앉아서. 우리 앉아서 깨어있는데.
아, 아, 조금씩 넣어야 되겠다.
얘 뭐지? 근데 이런 걸 뭐야?
왜? 뭐야 그게?
몰라. 포켓몬 포켓몬 파이 파 파도 아니 아니 자
잠시만요. 한 개만. 뭐야 이게?
몰라 나도.
이게 만드는 거야?
야, 내놔. 만든 건 아니야. 나도 몰라. 나도 있었는지 몰랐어. 야, 귀엽. 야, 그거 이름 거, 이거 그거 이름 말하면 저작권 걸려.
알아.
난 이거 만져야지.
이게 뭐야?
너 뭐 만질 거야?
잠깐만 멈춰 멈춰봐봐 영상.
저는 영 칼로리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야!
그렇게 시끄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 부모님이 깨잖아.
아니, 자, 안 자고 있잖아. 우리 앉아서. 아, 뭔 소리를 계속 하는 거야?
사람 소리를.
너 기억이 왜, 왜곡됐니? 혹시 기억이?
기억이 왜곡됐냐고?
어.
네?
어?
뭔 말이야?
그냥 조용히 넘어가.
알겠어.
저 뭐야, 엘사.
응? 뭐라 했어?
엘시오 저거 뭐야? <laughs> 엘시오 저거 뭐야, 저거 파란 거.
응?
그. 야, 이름 말하면 노딱 걸려. 아니, 노딱이래.
<laughs> 노딱 걸려.
<laughs> 아니, 잘못 말했어.
저작권이겠지. 노딱이 왜 나와?
저작권 걸려. <laughs> 실수 말했어.
이름 말하면 노딱 걸려.
바나나가 웃으면
응? 바나나 킥.
어떻게 알았지? 야, 옛날에는 고문이 이거든, 이거였대. 여러분도 잘 들어보세요. 고문, 옛날에 고문할 때는 사람을 대나무 키우는 데다 놔두고 대나무가 자랄 때 사람을 뚫는다 해요.
잔인해.
그니까 고문이지.
어우, 냄새야.
그 냄새가 안 좋은데, 왜? 냄새가 안 좋은데 느낌은 좋아. 야, 이거 머리에다가 <laughs> 해줄게.
아쉬워. 언니 아까 그 슬라임 어디 갔어?
뭐?
언니가 방금 전에 만졌던 거.
초록색깔? 저기 있잖아.
어디?
저기.
이거?
저기 있잖아. 아니, 그거 아니잖아.
손가락질 해봐봐.
저기.
이거야? 아니야.
여기.
응?
있잖아. 아니, 밑을 봐라고.
응?
아니, 뭐, 어디를 보는 거야. 여기 있잖아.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도 잠시만.
우와! 우와! 이거
아니, 너, 너 가질래. 일단 소개하고 너 할래.
어떻게 소개해야 되지? 잠시만요. 이건 슈빙글스로 만든 키리입니다. 잠깐만. 악플.
악플러의 죽음. <laughs>
악플 달지 마세요, 제발.
저 옛날에 악플 달려서 진짜 속상했어요. 실제 거, 겪었던 일이에요.
뭐라고 뭐라고 나왔는데?
아니, 진짜 브롤시오 티그
아,
지읒을 했거든요. 쇼츠 두 개를 올렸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에 악플이 달렸거든요. 뭐라고 달렸냐면 비읍 리을 겁내 못하네 이렇게 달렸어요.
잠시만 멈춰, 멈춰, 멈춰.
그래서 처음에 엄마한테 보여줬다가 삭제했거든요. 진짜, 진짜, 진짜 영상 올리면서 그런 일 한 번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군요.
근데 그걸 올리고 딱 하루 지나자마자 악, 악플이 달렸어요. 어이가 없어요.
제가 그 유튜브를 두 개 하는데 그 영상이 아직 많이 안 올라왔거든요. 그 한 개는 은하스티비라고 하고요. 한 그리고 또 한 개는 칸초 후추 티비, 아니 칸초 후추 은하스티비도 있어.
아니, 너 칸초 후추밖에 없잖아. 아니, 없잖아. 아니, 나 없었어, 네 채널 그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칸초 후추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좀 제가 못해가지고
<laughs> 슬라임에서 기포 소리가 왜 이렇게 찰지게 난 거지?
<laughs> 뭔가 날아다니는 거.
<laughs> 야, 네 손이 안 보여. 지금 나 혼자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엄마한테 들킬까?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 안녕.
안녕.